안녕하세요, 봉트릭스쿨의 신봉길입니다. 자, 오늘은 기본 트릭 중에 가장 중요한 점프 동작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점프 동작 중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두 발로 뛰는 펌핑, 테일의 탄성을 이용한 알리, 그 노즈의 탄성을 이용한 널리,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펌핑 동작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펌핑 동작은 우리가 데크를 안 신고 바닥에서 점프 뛰는 동작과 거의 비슷해요. 자, 무릎을 굽혔다가 점프 이렇게 뛰는 건데, 저희가 데크를 신으면은 아무래도 좀 바인딩이 묶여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요. 상체를 좀 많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앉을 때는 앉아, 앉으면서 상체를 약간 오므려 주세요. 자, 오므려졌다가 일어나면서 상체를 쭉 피면서 위쪽으로 팝을 치는 겁니다. 그리고 발은, 구부린 발은 점프를 뛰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눈 바닥을 쭉 밀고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상체 팝을 좀 많이 치셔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일단 앉아, 앉았다가 팝, 점프. 다시, 자, 앉았다가 점프. 오케이. 두 번째로 테일의 탄성을 이용한 알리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알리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구분 동작으로 연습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앉았다가 뒤쪽 테일 쪽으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일어나시면서 앞발을 드는 겁니다. 자, 음. 음. 자, 이렇게 다리 드는 동작을 먼저 일단 연습을 하시고, 자, 두 번째, 자, 이번에 들면서 데크의 탄성을 이용하려면 테일 쪽에, 테일 쪽에 압력을 가해야 돼요. 그래서 뒤쪽 발은 쭉 피고 있어야 돼요. 앉았다가, 음. 음. 전향각 해머 데크가 보시면은 테일 쪽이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데크도 하드하고. 그래서 자, 데크를 들면서 이쪽 뒷발 바인딩을 눌러서 탄성을 이용해야 되는데, 앉았다가 일어나면 데크가 이렇게 들리면서 뒷발까지 갈-, 같이 들려버려요. 같이 들려버리기 때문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자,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안 벌써 이 데크가 이렇게 들려버리기 때문에 들린 상태에서 여기를 누르면 탄성을 발휘를 못해요. 그래서 이 발은 애초에 들면서 여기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앉았다가 일어나는 것보다는 뒷발은 약간 핀 상태에서 앞발 쪽만 구부려, 구부려서, 그럼 앞쪽으로 몸이 상체가 약간 쏠리겠죠? 앞쪽으로 구부렸다가 뒤쪽으로 일어나면서 이 발은 그냥 딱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데크를 누르면 탄성이 발생이 됩니다. 그때 팝을 살짝 치셔가지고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번에 널리, 노즈의 탄성을 이용한 널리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헤머데크는 자, 테일은 짧고 노즈는 길어요. 그래서 앉았다가 뒷발이 들 때 노즈 부분이 길기 때문에 앞발이 들리는 시점이 조금 늦어요. 살짝 앉았다가 앞쪽으로 일어나시면서 이 발을 꾹 누르시면 이 노즈 전체가 눌리, 눌리게 되면서 탄성이 발생이 돼요. 앉았다가 사십오 도로 이렇게 일어나면서 드는 거. 그렇지. 자, 이번에는 앉았다가 이 발 피면서 이 발 쭉. 음. 자, 이번엔 이 발은 딱 붙어 있는 거야. 자, 앉았다가 딱 붙어 있다가 눌리면 탄성이 발생이 되면 점프. 음, 잘했어. 자, 이렇게 펌핑, 알리, 널리 이렇게 배워봤으니까 슬로프 위에 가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슬로프에 올라왔으니까 펌핑을 먼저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펌핑. 어우, 좋아, 좋아. 자, 다시 한번. 오케이. 이번에는 어, 알리를 해볼 건데, 어, 알리나 널리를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나중에 널쓰리, 알쓰리 이런 계통을 좀 잘 하실 수가 있어요. 기본 트릭이라고 조금 소홀하게 하시면 나중에 알쓰리, 널쓰리, 크게는 널, 널리 세븐 이런 거 하실 때 탄성을 좀 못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알리부터 베이직 알리. 오케이. 잘했어. 자, 한 번 더. 음, 오케이. 이번에는 아, basic 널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직활강이기 때문에 연습 한번 하시고 바로 섰다가 다시 하시고 이런 방법으로 하실게요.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어. 어우, 잘했어. Good, good. 자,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이제 응용된 트릭을 좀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펌핑은 자, 앉았다가 위로 점프를 뛰는 건데, 상체를 약간 앉을 때는 모았다가 점프를 위로 치면서 팔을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상체를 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발은 설면을 쭉 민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앉았다가 쭉. 아유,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예. 한 번 더. 예. 상체를 위로 쭉 올려주세요. 그렇죠. 잘했어요. 됐습니다. 예, 됐어요. 자, 이번에 알리는 앉았다가 앞발을 드는 건데, 일단 앞발을 한번 드는 연습을 해볼게요. 자, 앉았다가 앞발을 드는 연습. 자, 앉았다가 내, 내 상체를 뒤쪽 사십오 도로 일어나야 돼요. 앉았다가 사십오 도로. 오, 앉았다가 일어났는데 이쪽 발을 쭉 피세요. 이쪽 발을. 일어나는 동시에 이 발을 쭉 피셔야 돼요. 자, 앉았다가, 네. 이 발은 바닥에 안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앉았다가 꾹 눌러보세요. 그렇죠. 자, 테일이 약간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나죠. 앉을 때 살짝 앞발을 굽히면서 앉았다가 그대로 이 발을 쭉 펴면서 일어나시고, 내부가 눌리면 탄성을 발생해서 다시 앞으로 딱 오시는 거예요. 자, 그렇죠. 약간 그 지금 같은 느낌으로 다 앞으로 앉아서 뒤로 누르고 탄성. 네. 자, 이번에 널리 해볼게요. 널리. 널리는 자, 앉았다가 자, 앞쪽 사십오 도로 일어나실 거예요. 앞쪽 이렇게 일어나시는데, 자, 뒷발을 번쩍 들면서 앞발만 꾹 눌러주시면 돼요. 자, 앉았다가 이렇게. 그렇죠. 어우, 잘했어요. 이게 데크에 탄성이 좀 생겼죠. 자, 이 발을 많이 들면 들수록, 이 발을 누르면 누를수록 탄성이 더 세져요. 그래갖고 앉았다가 누르고 탕! 이렇게. 그렇죠. 일부러 뛰려고 하지 마시고 데크를 좀 이용을 해야 돼요. 탄성을. 내가 뛰지 마시고 최대한 눌러서 탕. 그렇죠. 좀 더. 음. 자, 앉았다가 좀 앞쪽으로 많이 일어나세요. 그렇죠. 그렇게. 자, 마지막으로 펌핑, 알리, 널리 세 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이거, 자, 조금 더 가시고. 원래 하나에 만 번씩 하셔야 돼요. 네. 자, 펌핑. 아, 잘했습니다. 자, 알리. 오, 소질 있는데? 자, 널리 해보겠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laughs> 아, 웃겨.